본격적인 감옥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감옥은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작은 창문을 통해 바다가 내려다 보였어요. 눈 마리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이 감옥 안에 들어오기 전에 주머니 안에 있던 모든 것들도요. 특히 담배. 면회를 못 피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 왜 그런 것들이 금지되어야 되지? 딱 해가 되는 것도 아닌데. 그러다 이 모든 게징벌의 일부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마리가 떠오릅니다. 마리는 딱한번 면회를 왔었어요. 시끄러운 면회실 가운데 그녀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리가 날 알아봅니다. 날 보고 웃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어떻게 잘 지냈어? 그럭저럭? 면회가 쉽지가 않더라. 우리가 결혼할 사이가 아니잖아. 그래도 내가 어떻게든 더 자주 와 볼게 창살사이 저 멀리 네가 있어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난널 보며 계속 웃어 웃지 난널 보며 계속 웃어 울어버릴까봐. 마리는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함께했던 도시의 소음들마저 그리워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살아난 도시에서 사랑은 계속될 거야. 우린 영원히 함께할 거야. 우리가 살아난 도시에서 사랑은 계속될 거야. 그러니 희망. 어느 날 마리가 저한테 물어봤어요. 자기를 사랑하냐고요. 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랑 결혼 안할 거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결혼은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게 뭐야? 사랑을 안 하는데 어떻게 결혼을 해? 솔직히 사랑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결혼하면 너랑 평생 함께 할수 있잖아. 생들기지를 먹고 항구에 앉아 저녁 노을 바라. 안녕, 파리.